이 친구는 저랑 결혼을 했고, 이 친구는 저, 저 친구랑 결혼을 했고, 아들도 있고 있을 예정이고. 그러니까 이제 팀을 못 하겠는 거야 이제. 네, 저는 또 군산에 살아요. 전라도 군산에 사는데 이 친구랑 서울 한번 왔다 갔다 하려면은 아주 그냥 오면 이미 지쳐있어. 네, 그래서 어, 쭉 몇 년 동안 하다가 아, 이제 우리가 그만해야 될 때가 되지 않았나 해서 마지막 공연을 준비해서 어, 정말 오늘 재밌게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예. 원래 이때쯤 애들이 막 여기저기 막 춤도 추고 해야 되는데 비가 오니까 다 우산 쓰고 있어. 초식벌 이런 거지. 어. <laughs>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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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 여기 길 막으면 안 된다. 어. 어, 여기 있는, 여기 또 어린 네 명의 친구들이 있는데 이 친구들은 군산에서 춤을 추는 친구들이에요. 그런데 이 친구들이 어, 제가 좀 홍대 마지막 공연하면서 홍대 구경 한번 시켜주고 싶어가지고 데리고 왔어요. 그래서 신나. 아니, 홍대 여기 딱 어저께 들어오는데 애들이 창문을 보더니 와, 방탈출 카페가 있어. <laughs> 아, 군산에 방탈출 없거든요. 어. 아, 아 진짜요. 제가 장난치면서 맨날 야, 니네 육삼 빌딩 보러 가야지 했, 했는데 어저께 물어보더라고. 양화대교, 양화대교 딱 건너면서 어, 저 육삼 빌딩이 어디 있어요? 아, 좋아, 좋아. 아, 재민이 언니 손 잡어. 언니 손, 중딩, 손 잡어. 어, 그래. 길 잊어먹는다, 해. 좋습니다. 어? 아유, 오랜만이다, 진짜 홍대. 지금 몇 분이에요? 이십일 분. 오케이, 시작해야겠네. 이거 어떻게 해? 야, 이거 어떻게, 야, 이거 찍히는 거니? 지훈아! 이거 녹화 눌러야 돼. 야, 근데 렌즈에 자꾸 이거, 이거 맞는다. <laughs> 야, 이거, 야, 아, 이거. 야, 여기만 어떻게 했어?
못 들어가겠는데?
에, 다 닦아줘야 돼. 어, 어. 좋아요. 다 준비하세요. 시작합시다. 에이. 움직여, 움직여. 추워, 움직여. 니네 지금 옷 입은 게 굉장히 추워 보여. 움직여.
뭐야? 너 양갈래 뭐야? 너 나이가 몇, 어?
야, 진짜 엄청 치겠다.
어떻게 시작하면 될까요?
와, 몇 년 만에 비 맞으면서 하는 거야?
그러니까요.
같다.
애들 초심 잃어갖고 비 오면은 무조건 안 했는데.
옷 갈아입어야겠다, 얘들아. 마지막인데 큰일 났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야, 인사할 때 우산 접자. 어, 우산 접자. 우산 접자. 어, 우산 접어. 어, 그치, 그치. 어. 붙어, 붙어. 붙어, 붙어. 야, 음악을 꺼야 되지 않을까? 내가 꺼야겠네.
아, 네.
아, 껐어. 오, 야, 스마트해. 어.
누가 눌렀어요? 예, 예.
어, 요즘은 다 블루투스로 이렇게 되나봐.
그러니까.
어, 라떼는 저기 웍스선 딱 해가지고 했는데. 어.
언제적 사람이야?
좋습니다. 예. <laughs> 아, 오랜만에 와가지고. 저 녹화 눌렀니? 네, 따, 어, 딸깍딸깍 했어? 오케이. 자, 마이크 누구 주면 되니? 야, 근데 이게 리버브 효과가 너무 있다. 이거 좀 없앨 수 없냐, 이거? 이거 소리가 벙벙 울리네.
노래방인데?
너, 너 꿈이 가수야?
노래방인데 거의. <laughs>
예, 예, 예.
예, 예.
아, 좋아요. 아, 좋아요. 오세요, 오세요. 이제 오세요. 시작합시다. 예, 좋습니다.
됐습니다.
우리 인사 어떻게, 어떻게 하니? 그냥 안녕하세요 하고 끝난다? 아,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하면 되는 거야?
네.
좋습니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다이아나입니다.
예. 아니, 옛날에는 막 블링블링 타워, 이, 막 이런 거 해, 마지막으로 한번 해, 하자. 마지막인데. 나 한번 보고 싶다, 오랜만에. 오랜만에 눈물 콧물 찍찍 한번 짜고 싶다, 오늘. 어. <laughs>
만세.
여기까지 너무 옛날인데.
하나, 둘, 셋. 이거 해야지. 야, 뭐 마이크 잡고.
아이, 마이크가 고장났어. 아, 흰 옷에 닦지 마. 아, 아.
어, 되는데?
어, 되네. 해볼게요. 근데 애들은 잠깐, 어, 어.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블링블링 톱 다이아나입니다. 반갑습니다.
야, 야. 저 되게 좀 칙칙해졌잖아. 원래 우리 되게 좀 이렇게 상큼. 아니, 아니. 멘트를 딱 정해. 어떻게 해야 돼? 하나, 둘, 셋, 하고. 안녕하세요. 블링블링 톡 다이아나입니다. 왜 하셨죠? 이렇게 예, 해보세요.
시작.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저희는 블링블링 톡 다이아나입니다.
오케이, 됐어, 됐어. 아, 아, 박수 한번 쳐주세요. 예, 박수 쳐, 감사합니다.
아, 고마워요.
아, 감사합니다. 야, 자식들이 그냥.
좀 맞춰서 하지, 근데.
자, 오시고, 오시고, 오시고.
네, 저희는 어, 유튜브 아, 아.
이거
유튜브에서 활동을 하고 있는 여성 댄스팀 다이아나라는 팀이고요. 어, 오늘을 기점으로 마지막으로 홍대에서 공연을 하고 이제 채널도 내려버리고 아, 아 내리지 마?
내리진 않아요. 그냥.
그냥 내비둬? 아, 오케이 오케이. 네네네. 이제 활동을 그만하려고 저희가 아, 여기에서 십 년 동안 홍대에서 버스킹을 했어요. 근데 이제 십 년이 지났는데 결혼들도 하고 각자 또 할 일도 많이 있고 이렇게 취미처럼 모여서 하다가 이제는 이제 애기 이제 둘째도 낳아야 되고 이제 또 첫째 만들어야 되고 이래가지고 이런저런 사정 때문에 시간의 흐름상 어쩔 수 없이 아, 마무리를 하고 그만하려고 이렇게.
네, 오늘 마지막 공연을 진행을 해볼 겁니다.
네. 네.
네.
좋아요. 시작하시죠.
근데 여기 친구들 한번.
아, 이 친구들은 제가 군산에서 데리고 온 친구들인데 전라도 군산 친구들이에요. 그, <laughs> 예, 거기서 춤추고 있는 어린 꿈나무들입니다. 예.
네.
<laughs> 인사해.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빌려온 고양이입니다.
<laughs>
<laughs> 저희 고양이들이고요.
네, 아, 됐어, 됐어.
그래, 이런 거 해. 다 다시 해보자. 안녕하세요. 빌려온 고양이입니다. 알았지? 다시 해볼게.
아, 해봐, 해봐.
하나, 어, 하나, 둘, 셋.
알았어, 해봐.
안녕하세요. 빌려온 고양이입니다.
와, 박수 쳐주세요. 아이, 누가 우산 들고 있으면 이렇게 하면 돼.
어. <laughs> 막내가 중일이고요.
<laughs> 중일, 어.
또 맏언니는 고이 이렇게 되어 있는 친구들이고.
중일, 중이, 고이, 고이. 좋습니다. 네, 이 친구들도 이따가 같이 공연할 거니까요. 재밌게 봐주시고요. 이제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곡은요.
미안.
미야오. 얘들아, 들어가자. 자, 노래 주세요. 어떠, 어떻게 틀면 돼?